거대한 이 벽 앞에 나 홀로 서 있네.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모두가 날 멈추기를 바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력탁, 노래탁, 매진탁, 우리 영탁님의 공연 합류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영탁님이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 합류합니다. 그 소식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탁, 강다니엘, 김호중, 황치열, 더팩트 뮤직 어워즈 합류. 영탁, 황치열, 강다니엘, 김호중 등 가요계를 대표하는 남자 솔로 아티스트들이 2022 더팩트 뮤직 어워즈를 수놓습니다. 31일 더팩트 뮤직 어워즈 조직위원회는 가수 영탁, 황치열, 강다니엘, 김호중이 2022 더팩트 뮤직 어워즈 3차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다고 밝혔습니다. 트로트 황태자 영탁은 지난 7월 데뷔 약 17년 만에 첫 정규 앨범 MMM을 발표하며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영탁은 12곡 중 9곡의 작사, 작곡, 편곡에 참여했으며 다양한 음악적 스펙트럼으로 실력파 뮤지션의 면모를 증명했습니다. 영탁은 최근 2022년 단독 콘서트 탁쇼 서울 공연을 성료했으며 이후 주요 도시에서 전국 투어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영탁 또한 팬앤스타 온라인 투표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채널A의 신랑 수업에 출연하고요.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은요, 서울, 인천, 대구에 이어서 대전 콘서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 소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거대한 이 벽 앞에 나 홀로 서 있네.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모두가 날 멈추기를 바래.
I'm over the world.
눈앞이 또 깜깜해 난 물러서야 해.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고통은 나를 쉬게 하네.
더 이상 멈춰서 있을 수 없네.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I'm over the world. 더 이상 멈춰서 있을 수 없네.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I'm over the world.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거대한 이 벽 앞에 나 홀로 서 있네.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모두가 날 멈추기를 바래.
I'm over the world.
눈앞이 또 깜깜해. 난 물러서야 해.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고통은 나를 쉬게 하네.
더 이상 멈춰서 있을 수 없네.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I'm over the world. 더 이상 멈춰서 있을 수 없네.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I'm over the world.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거대한 이 벽 앞에 나 홀로 서 있네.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모두가 날 멈추기를 바래.
I'm over the world.
눈앞이 또 깜깜해. 난 물러서야 해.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고통은 나를 쉬게 하네.
더 이상 멈춰서 있을 수 없네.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I'm over the world. 더 이상 멈춰서 있을 수 없네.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I'm over the world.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거대한 이 벽 앞에 나 홀로 서 있네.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모두가 날 멈추기를 바래.
I'm over the world.
눈앞이 또 깜깜해. 난 물러서야 해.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고통은 나를 쉬게 하네.
더 이상 멈춰서 있을 수 없네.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I'm over the world. 더 이상 멈춰서 있을 수 없네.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I'm over the world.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거대한 이 벽 앞에 나 홀로 서 있네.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모두가 날 멈추기를 바래.
I'm over the world.
눈앞이 또 깜깜해. 난 물러서야 해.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고통은 나를 쉬게 하네.
더 이상 멈춰서 있을 수 없네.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I'm over the world. 더 이상 멈춰서 있을 수 없네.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I'm over the world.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거대한 이 벽 앞에 나 홀로 서 있네.
저 담을 넘어서 저 벽을 넘어서
모두가 날 멈추기를 바래.
I'm over the world.
눈앞이 또 깜깜해. 난 물러서야 해.
내 안에 거센 바람 불어올 때.